산업화 시대의 arrival, 도착은, 산업화 시대가 왔다란 얘기야. 산업화 시대가 오면서 among은 뭐뭐 사이에서 시간과 노동과 capital은 자본 사이에서의 relationship, 관계가 바뀌었다. 여기서 키워드 정도 잡으면 산업화 시대와 그 다음에 관계 얘기를 지금 해준다라는 이야기야. 관계가 바뀌었는데 어떻게? Factory, 공장들은 around the clock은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동안 produce, 만들어냈어. 그리고 그들은, 공장들은 do so, 그렇게 했대. Greater speed, 좀 더 커다란 스피드, 속도와 볼륨, 분량을 가지고 전보다 더 많이 했다. 그러면 지금 산업화 시대의 관계가 어, change the relationship, 관계가 바뀐 내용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내용이 지금 들어갔죠. 어떻게? 물건도 많이 만들어낼 수 있었고 많은 속도로 할 수 있었다. 구체적인 표현, 여기 첫 문장에 대한 얘는 어, 구체적인 거다. 이렇게 보면 되고, 자, 기계야. 이십사 시간 하루에 어, 돌아가는 그 기계 있잖아. 산업화 시대로 인해서. 얘는 produce, 만들어냈어. 더 많은 위젯을, 위젯은 여기 밑에 있어. 제품들을 만들어냈대. 여기서 one이 가리키는 거는 여기 앞에 있는 machine, 기계야. 어떤 기계냐면 돌아갔단 말이야. for는 뭐뭐 동안. 단지 하루에 여덟 시간 그 운영했던, 작동했던 기계보다 더 많은 그 위젯을 갖다가 만들어냈대. 여기서도 지금 produce, 만들어냈다. 더 많이, 훨씬 더 많이 만들어냈다. 그런 관계의 변화가 지금 생겼는데 그 관계의 변화를 뭐 했어? Produce, 만들어냈고 그 다음에 관계의 변화로 볼륨, 양을 만들어냈고 더 많이 만들어냈다. 관계의 변화로 인해서. 그래서 기계야. 이십사 시간 하루에 작동했던 그 기계 있죠. 이 기계는 또 마찬가지로 뭐야? 계속 지금 만들어냈다는 내용이 반복되고 있죠. 많은 위젯을, 제품을 만들어냈다. 계속 많이 만들어냈어, 산업화로. 자, 그래가지고서는 자, 많은 factory, 공장에서 workday, 일하는 날은 계속 기계를 많이 만들어내니까 나눠준 거야. eight hour shift니까 여기서는 shift는 교대, 팔 교대로 이십사 시간. 아까 여기 위에서 around the clock이라고 그랬죠. 이십사 시간 지금 됐다 그랬잖아. 그러니까는 팔 교대로 팔, 삼, 이십사 이렇게 나눠졌다란 얘기겠죠.
자, 그래서 항상 사람들이 on hand 현장에 있었어. To는 뭐뭐 하기 위해. 위젯. 위젯 machine을 갖다가 제품 만드는 기계가 humming할 수 있도록, humming이니까 뭐 흠흠 소리내다 이렇게 되니까 작동시키다. 기계를 작동시키도록 사람들이 현장에 있었다. 그러니까는 이것도 여기 나왔던 이십사 시간 일을 한다 이런 거 있죠. 이게 이십사 시간 일을 한 게 기계가 소리내다. 이 표현으로 지금 다시 얘기했다 보면 돼. 그럼 지금 계속 나온 게 첫 문장에서 산업화 시대로 인해 가지고서는 관계가 바뀌었는데 그 관계가 뭐야? 많이 만들어냈대, 계속. 기계가 계속 많이 만들어냈대. 그 얘기만 반복이 되고 있어. 산업화는 raise, 뭐 증가시켰다, 올렸다, 잠재적인 모든 하나의 일하는 시간의 가치를 올렸어. 지금까지는 물건을 많이 만들어냈다가 들어갔었는데 이제 얘기가 조금 살짝 바뀌어가지고 무슨 얘기가 지금 들어가고 있냐면은 가치가 바뀌었다는 얘기죠. 시간에 대한 가치가 change가 됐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the more hours you work, 네가 더 많이 일을 하죠. 그럼 더 많은 기계를 너는 만들어낸대. 그리고 너는 더 많은 돈을 벌어. 그래서 월급이 돈을 네가 기계를 많이 벌, 음, 기계를 많이 만들면 어떻게 돼? 너는 더 more money. 돈을 많이 벌죠. 돈을 많이 버니까는 이거를 갖다가 월급이죠. 월급은 그럼 어떻게 돼? effort, 노력과 생산과 연결이 되는 거죠. 여기서 기계를 많이 만들면 돈이 생기고 돈이 그러니까 또 생산, 생산이 돈, 돈이 생산 이렇게 되는 거야. 노동은 이거 다시 주어 previously 이전에는 이끌어졌단 말이야. 수확 사이클에 의해서 이끌어졌던 그 노동은 수확 사이클이니까는 뭐 씨 뿌리고 수확하고 뭐 물 주고 이런 거 있잖아. 농사 짓는 거. 이거에 이끌어졌던 노동은 그러니까 농업 사회를 얘기하겠죠. 이게 clock oriented 시간 아, 시계 지향적으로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기계가 지금 이십사 시간 됐다는 거 이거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사회는 reorganize 재구성하기 시작했다. 새로운 생산성의 원칙 주변으로 재구성되기 시작했어. 새로운 생산성이니까 지금 뭘 얘기하고 있냐면은 시계. 시계? 시계라고 하긴 그렇고 산업화. 산업화로 해서 이십사 시간 지금 계속 일을 하면서 생산해낼 수 있었다. 그럼 여기서 관계가 지금 바뀌었다라고 얘기가 했었단 말이야. 관계가 바뀌었어. 좀 정리해서 다시 보면은 그래서 change the world, change the relationship. 관계가 바뀌어서 얘네가 지금 produce 만들어낼 수 있었죠. 공장들이. 그런데 전에보다 더 많은 양으로 만들어낼 수 있고 더 많은 기계를 전보다 만들어낼 수 있어서 이십사 시간 돌아가서 많이 만들어낸다 그랬죠.
그래가지고서 이렇게 많이 지금 얘네가 만들어내면서 어떻게 됐어? 사회는 이제 새로운 생산이 됐다. 그러니까 산업화로 인한, 여기서 산업화 들어갔죠. 산업화로 다시 구성이 되게 됐다. 이 얘기야. 답은 일 번 들어가야 되는데 보면은 산업화에 의해서 야기된 일과 시간의 패러다임의 변화. 여기서 다시 재구성됐다 했으니까 일 번 들어가면 되겠죠. 마지막 문장으로. 근데 선지가 많이 어려웠어. 선지를 좀 잘 읽었어야 돼. 안 그러면 많이 낚였을 것 같은데 노동시장에서 표준 생산 과정에 대한 그 영향들 이렇게 되는데 표준 생산이란 말이 지금 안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들어간 건 뭐냐면 그냥 산업화야. 산업화로 인해서 시장이 지금 바뀌었다지 이게 표준이다? 이 얘기가 아니야. 표준은 뭔가 기준이 되는 건데 이게 아니란 말이야. 이것이 끼친 영향, 노동시장. 이 부분은 지금 아니니까 X. 그다음에 삼 번에서 보면은 기계와 인간 간의 관계에 대해서 산업화가 끼친 영향. 기, 어, 산업화가 끼친 영향 이 얘기는 맞아. 산업화가 끼쳐서 어떻게 됐어? 이십사 시간인데 관계, 인간과 기계의 관계에 영향을 끼쳤다? 이게 아니라 산업화로 인해서 이 영향으로 인해서 어떻게 돼? 이십사 시간 생산할 수 있었다. 그러니까 일과 시간의 패러다임에 변화가 생겼다. 계속 일했다. 그래서 이 뒷부분 내용이 지금 틀렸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지워버리면 돼. 그다음에 사 번 효과적인 방법들이야. 어떤 방법이냐면은 시간의 가치를 늘린대. 산업화 시대에서. 산업화 시대에서 시간의 가치를 늘린다. 이 얘기는 지금 여기 아까 시간의 가치 여기 있다. 잠재적인 가치 이 부분에서 좀 헷갈릴 수 있는데 매일 하나의 시간의 가치를 산업화가 올렸다. 그러면 산업화 시대에 시간의 가치를 올렸다. 근데 이거 올릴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 이거는 아니야. 산업화 시대에서 시간의 가치를 올려서 뭐 생산성이 증가됐다. 아니면 여기 앞부분 빼고 그냥 이 정도 여기까지만 들어가면 되는데 여기 efficient wage에서 답이 틀렸단 말이야. 자, 오 번은 problem, 문제들이야. 근데 어떤 문제점 얘기는 안 들어갔으니까 오 번은 지우면 되고 답은 일 번이고 선지가 내용은 좀 쉬울 수 있는데 선지가 조금 조심해서 봤어야 되는 문제.